그래프로 한번 접근을 해봅시다. 그럼 꼭지점 좀 찾고. 사실은 정확한 위치는 축밖에 몰라. 꼭지점 x좌표, y좌표 몰라. 또 범위로 끊어야 돼. 그럼 마이너스 1이 여기쯤이니까 요렇게, 그 다음에 1이 여기니까 요렇게, 요렇게, 요렇게 끊어야겠네. 아이, 너무, 아니 1이니까 그러면은 되게 좁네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. 이게 필요가 없거든? 필요 없거든? 내가 필요한 부분은 요 1 부분인데, 이 부분에서 최소값이 1이래. 그럼 선생님이 그래프의 위치를 심각하게 잘못 판단한 거지? 최소값은 어느 지점이냐? 요 짧은 요 곡선에서. 여기네. 제가 지금 무슨 판단을 잘못했냐면 축의 위치를 잘못 판단한 거야. 좀 내려볼게. 뭐 요 정도? 그러면 요렇게 요 짧은, 아이고야, 요 짧은 범위 내에서 최소값은 어디니? 얘 여기의 y값이 1이래. 무슨 얘기냐? 요 함수에다가 1을 대입하면, 요 함수에다가 지금 선생님이 지금 함수에다가 1을 대입하는 중이야. 그럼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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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안 보이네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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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함수값이 1이 나오면은 돼. 맞지? 이렇게 푸는 거 맞지? 이거 계산하면 A가 나오겠지? 네, 요렇게 풀면 되겠네. 항상 이게 선생님 풀이는 한번 보면 어 그렇구나, 어 그렇구나 이렇게 싶거든? 근데 맨종이에 그냥 또 본인이 새로 또 풀어봐야 이게 이해가 됐는지 안 됐는지 이게 확인이 된단다. 꼭 다시 풀어보거라.